안녕하세요. 박배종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박배종 프로입니다. 지금 현재 케이피지에이 한국 프로골프협회 소속으로 시합을 치고 있고 하나은행 소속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박배종 프로입니다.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남자 투어 프로들의 생활과 어디서 연습을 하는지, 누구한테 레슨을 받고 어떤 연습을 하는지, 일상생활에서는 또 뭐 어떤 운동을 하고 컨텐츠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남자 프로들에게 관심을 좀 가져주십사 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이걸 이제 시작하면서 조금 유튜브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거의 대부분이 레슨 영상이 주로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는 현재 투어를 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레슨을 해드리겠다 뭐 그런 것보다는 저희가 실전에서 쓰는 어떤 그런 노하우들을 조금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희도 시합 속에서는 되게 진지하게 경기를 하지만 또 그렇지 않고 이렇게 연습을 하고 준비할 때는 여러 가지 장난 섞인 모습들도 많고 또 정말 <laughs> 쓸데없는 잡기술도 연습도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알려드리고 싶고, 그런 속에서도 또 진지하게 또 훈련에 임하는 그런 또 모습들도 보여드리고 싶고, 그렇게 해서 어쨌든 남자 프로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자 프로도 조금씩 나오겠습니다. 제가 또 고향이 부산이니까 어설픈 서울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사투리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싶고 정말 그냥 재밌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정말 재밌게 하고 말도 안 되게 웃긴 것도 좀 찍어보고 싶고. 이름이 뭐예요?
저 박서령이요.
몇 살이죠?
열일곱 살이요.
우리 서령이 나중에 스트레칭 하는 거 한번 영상에 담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정말 우아하게 스트레칭을 하거든요. 본인은 그거 아니라고 하는데
아니 그
맞잖아.
Nope.
그리고 여기 연서, 너 무슨 연서지? 너도 간단하게.
저 이연서입니다.
어?
네? 한국체대 이연서입니다.
지금 국가대표 상비군 공을 잘 칩니다.
네. 아니.
실력들이 다 좋아가지고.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그냥 우리 그냥 막 아무 말 대잔치 하면 돼. 도엽이는 저기 굉장히 공을 잘 치는 선수고, 능라도라고.
아, 형.
아, 또 냉면집, 평양냉면집을 부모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면 냉면 부자입니다. 냉면 부자. 항상 자신 있게 공을 쳐요. 그러니까 망설임이 없어요. 그게 저는 이 친구의 되게 특기라고 생각, 생각하고, 그리고 퍼트를 잘합니다. 차도 좋은 거 타고 다니고.
이건 잘라주세요. 이런 건 진짜 잘라주세요.
안녕하세요. 권성열 프로입니다.
일본 투어도 쳐가지고 일본말을 또 기가 막히게 합니다. 이 친구가 또.
영어를 못하는 게 장점이죠.
남자 프로 열 명이서 하는 모임이 있어요. 그 모임이 있는데 조금 이제 남자 프로를 알리고 뭐 또 좋은 일을 좀 하자. 그래서 뜻이 맞는 프로들 열 명이서 이제 만든 모임이 있는데 거기서 또 이 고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또
원래 뭐 고문, 회장 이런 사람들이 돈 많이 나가는 거 알죠, 그죠? <laughs>
이제 올해 루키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승보 프로입니다. 올해 이제 루키로 데뷔하게 될 싱싱한 <laughs> 선수입니다.
싱싱하나?
<laughs> 네, 맞습니다.
진짜 싱싱하나? 되게 웨이트 트레이닝을 많이 해요.
네.
정말 하루에 웨이트 트레이닝 얼마씩 합니까?
저 하루에 많이는 하지 않고 한 시간 반씩 정도 하는데 하, 일주일에 육 회 정도 합니다.
육 회, 일주일에 육 회.
하루 쉬고 매일 해요.
투어가 시작되면 아마 올해 장타상은 이 장승보 프로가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공을 정말 너무 세게 쳐요. 막 진짜 공 진짜 빠직 막 칠 때마다 드라이버 헤드가 조금 불쌍해요. 공이랑 너무 아플 것 같아요. 야, 이 선배님이 다릅니다. 이거 좋은 잠바 입고 계시고.
안녕하십니까 후배님, 저 유현우 프로입니다.
아 예, 아 예, 예, 아 예 선배님.
저도 유튜브 하고 있고요.
예.
유현우 골프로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활동은 지금 좀 해야 되는데 일본에 이제 카메라를 놔두고 와가지고 <laughs> 지금 잠시 지금 영업 중단하고 있는데 언젠가 또 할 겁니다.
여기 또 제 절친 또 황금아 우리 김승엽 프로입니다. 아이언샷을 정말 잘 쳐요. 아이언샷을 정말 잘 치고, 그리고 그 장거리 퍼터, 그러니까 뭐 걸음으로 따지면은 스무 발이 넘는 퍼터 그런 거를 정말 잘 넣어요. 이게 같이 시합 때 어릴 때도 같이 시합을 해보면 야 저기서 저게 들어간다고 하는 그런 펫이 정말 많았고 정말 퍼터도 잘하고 뭐 못하는 게 없는 친구입니다. 조민규 프로입니다.
어디?
이 수줍음이 많은 조민규 프로.
안녕하십니까.
숏 게임 어프로치가 또 기가 막힙니다. 또 공 이 스핀에 있어서는 또 조민규 프로를 따라갈 사람이 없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네, 그거라도 있어야죠.
그래서 요 박상태 프로 다음 주에 장가 갑니다.
네.
예비 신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이렇게 갑작스럽게 결혼을 하게 됐는데 또 이렇게 좋은 계기로 올해 시- 시합도 잘 없어서 <laughs> 결혼 준비 잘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예, 저희 <laughs> 갑자기 갑자기 합니다.
네.
그냥 하, 하겠습니다.
네네네.
저희 에이제이 아카데미에 제가 이제 소속되어 있는 아카데미의 정기란 프로님. 자, 간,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기란 프로입니다.
아 예.
모자 똑바로 썼어?
아 예, 좋아요, 좋아요.
화장실 좀.
예, 아 예, 다녀오십시오. 아, 저희 이 지금 풋조이 스파이크가 새로 나왔는데 소속 계약된 선수들끼리 해가지고 요거 사진 하나, 신제품 사진 하나 찍기로 해가지고 풋조이 스파이크 좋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옷도 너무 좋습니다. 잠깐만 어디서 찍노?
이거 어째 찍어야지 잘 나오겠노? 이래 아까 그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한 명씩 이래 하면 아 이거 이것도
저번에 카메 사진기는 누가 갖고 있나?
제가 제가 가져올까요?
도엽이다.
아
이거 핸 이거 있다 핸드폰.
여기 있어.
핸드폰은 여 많다.
많다. 신발 신어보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신발요?
네.
날아갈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이게 <laughs> 착용감이.
그리고 이게 밑에 보시면 없어요.
이상해도
징이 없어가지고 되게 그냥 미끌릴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괜찮네요.
됐나? 잠깐 누구 찍는 사람? 우리 이게 다야? 응. 그럼 더, 더 크게 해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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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요래.
좀 모아야 되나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요래, 요래.
승부 더, 더 들어와.
야, 위에, 위에서 찍어야 되나?
하나, 둘, 셋.
원래 길다.
어, 야, 이래, 이라니까 괜찮은데?
괜찮죠?
어.
아, 역시!
어, 역시.
챔피언은 다르다. 네, 플렉스 나와야 됩니다, 이거.
어. 어.
아니 근데 원래 발만 찍는 거 아니에요?
다 나와요?
다, 다 우리 얼굴 나와야 된다.
예.
자.